금호타이어 광주공장에서 주말에 발생한 화재로 오랜 기간 생산 중단이 불가피해졌습니다. 당장의 불은 껐다지만 생산 중단이 근로자들의 고용 불안으로 번지지 않을까 걱정되는 상황입니다. 윤근수 기자입니다.
불은 껐지만 이 공장은 이미 폐허 수준으로 변했습니다. 건물도 설비도 살려쓰기 어려울 정도입니다. 화재 원인을 찾고 공장을 재건하고 생산을 재개하기까지 몇 달이 걸릴지 알 수도 없습니다. 근로자들은 소득이 끊기게 될까 봐, 또 혹시라도 일자리를 잃게 될까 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
한국타이어처럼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요? 선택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뭐가 나온 게 없어요. 아직은.
2년 전 한국타이어 대전공장에서 불이 났을 땐 재가동까지 6개월이 걸렸습니다. 그 사이에 인력들이 충남 금산이나 헝가리 등 다른 공장으로 재배치됐고 일부는 희망퇴직했습니다. 광주시도 고용 문제를 가장 염려하고 있습니다.
이 2,300여 노동자들의 고용 안전을 지켜내는 것이 당면한 문제다 생각하고 이 점에 대해서 정부와 회사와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특별재난지역 선포와 함께 고용위기지역 지정을 정부에 요청하기로 했습니다. 금호타이어는 당장 고용대책을 내놓기 어려운 형편입니다.
정확히 어느 정도까지 살릴 수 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 피해 내용을 정확히 확인한 후에 노사 협의를 통해서 원만하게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공장 이전을 위해 함평 빛그린 산단에 터를 마련한 상황에서 광주 공장에 대규모 투자를 한다는 것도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때문에 화재로 촉발된 생산 중단과 고용 불안이 복잡한 양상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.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.